2026년 한국 자동차 산업은 또 한 번의 혁명을 맞이했습니다. 디자인, 기술, 그리고 지속 가능성까지 모든 면에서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현대, 기아, 제네시스 같은 브랜드들은 단순한 차량을 넘어 이동 경험 자체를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2026년형 모델들은 전기화와 인공지능 기반 주행 기술이 완벽히 결합되어 운전자가 아닌 탑승자 중심의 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특히 현대의 아이오닉 8과 기아의 EV9S는 차세대 배터리 기술로 한번 충전으로 800km 이상을 주행하며 초고속 충전으로 단 10분 만에 80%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제네시스의 G90 2026은 고급 전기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세웠습니다. 실내는 조용한 private 라운지처럼 설계되어 있고 AI 비서가 운전자의 감정과 습관을 학습해 맞춤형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안전 기술 또한 대폭 강화되어 자율주행 4단계 기능과 스마트 시티 통신 시스템을 통해 도로 위 사고를 최소화합니다. 한국의 미래형 콘셉트카들도 눈부십니다. 공중주행이 가능한 flying car 프로토타입, 수소 하이브리드 스포츠카, 그리고 태양광 충전 SUV까지 2026년 한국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예술의 결정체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 세계가 이제 Made in Korea 자동차를 미래의 기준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한국 자동차는 이제 기술의 나라를 넘어 꿈과 상상의 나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